한 번도 상상해보지 못한 일이었습니다. 마을 들녘에서 떡하니 야생 멧돼지와 마주치다니요. 엄청난 덩치에 날카로운 이빨. 마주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위압감이 느껴지는 녀석. 왜 거기로 들어가는 거죠? 거긴 마을에 자리 잡은 승마장인데. 설마 이거 멧돼지 습격 사건? 그렇다면 모두가 위험한 상황입니다. 그런데 그때,
길산아, 이리 와, 하지마. 이리 와. 왜 그래? 이리 와.
아니 이건 무슨 상황이죠?
이리 와. 이리 와.
오란다고 졸졸 따라가는 멧돼지라니요.
이리 와. 선생님, 이게 뭐예요? 돼지, 돼지. 애완 멧돼지. 길산이, 길산이.
들어는 보셨습니까? 사람 말 알아듣는 건 기본이요. 험상궂은 외모와는 달리
어? 괜찮아. 어?
폭풍 애교 자랑하는 야생 멧돼지 길산이.
너무 빨라.
각기 다른 재능의 명마들이 모여있다는 이곳엔
자, 좀 더 보내고 어깨 뒤로 하고. 그렇지. 자, 어깨로 와. 그렇지. 와.
다양한 동물 가족들도 둥지를 틀고 있는데요.
한 마리 키웠는데 다 새끼 나가지고 이렇게 많아졌어요.
귀엽지나요? 동글동글 고양이 가족부터
염소. 이리 와.
순백의 미 자랑하는 염소까지.
이거 얘는 이름 없어요. 그냥 염소라고 그래요.
한미모 한다는 동물 꽤나 모인 이곳에 참으로 안 어울리는 한 녀석이 있습니다.
또 특별히 또 내가 애착 가는 게 하나 있어요. 애착 가는 애가.
바로
길산아. 저 길산이 오네요.
비주얼 깡패 길산이.
놓아.
생긴 것과는 다르게 가자면 가고 오라면 오는 천사표 멧돼지인데요. 이유가 있답니다.
갑자기 길산이가 잘 따라오네요.
아, 밥 주러 가니까 따라오는 거야.
승마장 생활 6년에 눈치는 빤해서 식사 시간만큼은 세상 둘도 없는 모범 멧돼지가 된다는 건데요. 아이, 반항이 뭐 이샹? 먹는 거 이샹? 문제는 평화의 시간이 그리 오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. 본성이 돼지요. 돌아서면 배고픈 탓에 숟가락 내려놓기 무섭게? 남의 밥상에 입을 대는 녀석. 결국 <laughs> 강아지에게 물린 멧돼지라는 망신을 당하고서야 남의 밥상에서 물러납니다.
이제 같이 치가 식구다고 봐주니까. 일반 뭐 모르는 개 오면 바로 그냥 쳐버려요.
한 번의 실패가 있었던 만큼 이번엔 좀 더 신중합니다. 바로 들이대지 않고 그쪽에 볼일이 있다는 듯 자기는 갈 길 가는 것뿐이라는 듯 은근슬쩍 다가가서는 그대로 코를 박는 우연히 형 작전. 꽤 성공적이었는데요. 그 덕에 청소년기의 하루는 하늘이 노래요. 쓰러지기 직전인데도 길산인 나 몰라라. 승마장 식량 창고로 자리를 옮깁니다. 아니 대체 얼마나 더 먹어야 배가 찰까요? 그새 또 나 소화 다 됐어요 라며 말사료를 폭풍 흡입하는 녀석. 멧돼지인지 진공청소기인지 정체가 의심될 지경인데요. 결국
길산아! 길산아! 아, 이 새끼 또 사고 치고 있네. 야! 하지마!
헌데 어찌된 일이죠? 아저씨 말이라면 죽은 척도 하던 녀석이 이번엔 꼼짝도 않습니다.
지 배가 불러야지. 양이 차에 나오지, 안 나와요, 이제. 가서 끌어내려가면 저한테 달라들어요. 먹는 데에서는 아주 인정사정 없어요.
하지만 계속 두면 말들이 식량 대란에 처할 상황.
가! 나와! 나와!
어쩔 수 없이 강제로 녀석을 떼어내는데요. 그러자
가라! 가.
먹을 때까지 꼼짝 않겠다 망부석 작전에 돌입하는 녀석. 목줄마저 거부하며 버티기에 들어갑니다. 사실 그만큼 먹었으면 먹을 만큼 먹은 것 같은데 배부르니 그만 먹겠다 돌아설 만도 한 것 같은데 먹이 앞에선 포기도 양보도 없습니다.
이리 와. 그거 먹으면 안 돼.
결국 먹는데 정신 팔린 새를 노려 현장 검거에 성공하는 아저씨. 아이, 10분만, 아니 1분만 더 먹겠으숑. <laughs> 잘못을 반성하기는커녕 한 톨이라도 더 먹겠다 생떼를 쓰는 녀석. 이럴 때 방법은 하나뿐입니다. 조용히 반성의 시간을 갖도록 하는 겁니다.
너 오늘 임마 여기서 반성 좀 해. 얘들 거 다 뺏어먹고 자식.
길산이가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.
한 6년 됐죠? 6년 됐는데 제 아시는 분이 요즘 그 유해져서 풀리잖아요. 유해져서 풀리니까 가서 어미를, 길산이 엄마죠. 길산이 엄마를 포획을 했어요. 포획을 했는데 포획을 하고 나니까 그 옆에가 새끼들이 있어가지고 그 새끼를 가져왔죠, 저한테. 그때 왔을 때 당시에는 길산이가 체력도 많이 떨어지고 상태가 별로 안 좋았죠. 안 좋아가지고.
태어난 지 열흘 만에 어미를 잃고 울고 있던 작은 생명, 그것이 길산이었습니다. 안타까운 마음에 늘 곁에 두고 돌보며 마음을 나눴는데요. 그땐 정말 몰랐습니다. 그 작고 귀여운 녀석이 거구의 식신 멧돼지가 될 줄은요. 그렇게 6년 반성 좀 해라 하면 저녁 걱정만 하고 있는 길산이. 그걸 알면서도 아저씨는 또 당부를 합니다.
야, 너 반성 좀 했냐? 그럼 이제 사고 치지 마라. 알았지? 자, 다 놀아. 이리 와. 사고 치면 또 못 본다.